안녕하세요, 독타준입니다. 오늘은 아쿠아필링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아쿠아필링 한창 예전에 유행이었는데 지금도 하는 분들은 계세요. 특히나 여름에 하면 뭔가 차갑고 시원한 느낌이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예민한 피부여도 상관없이 모든 피부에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꾸준히 사랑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계 옛날부터 원래 갖고 있었는데 제가 직접 하는 영상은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한번 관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아쿠아필링 복합기고요. 옛날에는 아쿠아필링 하나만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워낙 기계를 잘 만들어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능을 조합해서 multifunction으로 복합기라고 하죠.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아쿠아필링 이 복합기 하나로도 관리 하나가 다 되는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 요게 이제 아쿠아필링이잖아요. 그래서 회오리 물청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걸로 일단 각질 제거, 모공 청소를 해줘요. 그 다음에 솔루션을 여기에 진정 수분 공급 솔루션을 넣고 똑같이 아쿠아필링으로 해줘도 상관없거든요. 그런데 요 기계는 요렇게 미스트 형식으로 총처럼 이렇게 써서 피 이렇게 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주로 로즈 워터를 넣어서 이렇게 멀리서 분사하면서 약간 아로마 효과도 주고 수분 공급하는 그런 효과를 주거든요. 이렇게 조금 진정을 시켰으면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제 이 electroporation이라고, 이거는 뭐 이온화됐던 뭐 젤이던 크림이건 뭐 상관없이 다 미세전류를 이용해서 피부에 일시적인 홀을 만들어서 넣어줄 수 있는 electroporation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한 번 더 영양 솔루션을 침투하는 역할을 해준 다음에 마사지를 들어가는데, 마사지를 하기 전에 요 Y자봉으로 한 번 더 얼굴 라인이라든가 잡아주고, 그 다음에 광대도 이렇게 좀 풀어주고 눈 주변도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서 여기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나는 움직이지 않는데 근육을 운동시켜주거든요. 톡톡톡톡 건드려서. 그래서 약간 얼굴 근육 긴장을 좀 풀어준 다음에 마사지를 해주고 나서 팩을 올리면 이제 하나의 관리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여기서 이제 솔루션을 넣고 중앙에서 나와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제 노폐물이랑 찌꺼기를 같이 가지고 이쪽에 있는 구멍으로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쓰레기가 어디로 가냐면은 네, 여기 이제 두 개 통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필링 솔루션을 넣고 여기 이제 쓰레기가 차 있는 거죠. 그래서 쓰레기를 보면 굉장히 좀 여기 맑은 물이지만 맑은 색이지만 여기는 좀 희뿌옇고 간혹가다 블랙헤드가 동동동 떠다니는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솔루션은 뭐 이렇게 나온 것도 있고 뭐 회사마다 다 솔루션 생긴 게 좀 달라요. 네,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 뭐 또 이런 식으로 약간 뭐 식염수나 물에 희석해서 쓸 수 있는 형태의 좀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런 건 뭐냐면은 아하예요. 아하. 과일산 있죠? 네, 과일산 아하를 주로 이렇게 뭐 S1 이렇게 해서 아하를 넣고 뭐 S2 해서 바하를 넣고 S3 해서 그건 수분 영양 솔루션 이렇게 3단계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주로 넣고 아쿠아필링을 하는 거고요. 요거는 그 저농도의 과일산이기 때문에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아서 모든 피부에 다 사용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얼굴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잔! 먼저 아쿠아필링으로 모공 청소 딥 클렌징을 해야겠죠? 그래서 보통 아쿠아필링 기계는 요 구멍 사이에서 빨아들이는 압력이랑 솔루션이 나오는 양을 조절하는 그 레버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이제 솔루션 나오는 양이고 요게 이제 압력이거든요. 이거를 설정한 다음에 이제 타임을 맞추고 시작을 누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빨아들이기 하는데 구멍이 막혀야 이 구멍이 막혀야 이제 빨아들여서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냥 맨 얼굴 이렇게 하면 이제 당겨지는 건데 당겨지죠. 네. 그래서 그냥 맨 얼굴에 하게 되면 좀 아플 수 있으니까 일단 나오길 기다렸다가 똥똥똥 찍어준 다음에 얼굴 결방향을 따라서 천천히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쪽을 이렇게 지지를 해줘서 딸려오지 않게 잡아주면 조금 더 잘 할 수 있고요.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촘촘히 해줬다. 그러면 세로 방향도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빨아들이는 압력이 있기 때문에 살짝 빨개지는 거는 정상 반응이에요. 근데 이거를 너무 누르면서 이렇게 하면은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이렇게 해도 딸려오니까 이 살짝 들어서 옆으로 옮긴다는 느낌으로 해줘야 돼요. 이게 저자극, 모든 피부에 사용 가능한 필링이기 때문에 누른 자리는 더 빨개졌죠. 그래서 붙인 다음에 살짝 들어 올려서 옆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큰 팁 있고 이렇게 작은 팁 있어요. 다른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요거는 얼굴 전체 다 하고 이건 코 같은데 하는 건데 코는 좀 이렇게 살이 없어서 이렇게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팁을 갈아 껴서 하면 돼요. 그래서 이걸로 코에 있는 블랙헤드가 완전히 다 뽑힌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진 않아요. 그렇게 세면은, 압이 세면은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그 정도 압력은 너무 센 거고요. 그러면은 빨갛게 <laughs> 부항 뜬 것처럼 자국이 남을 수 있거든요. 코가 빨개지거나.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약하게 박힌 블랙헤드는 나오고 나머지는 그냥 조금 하얗게 불어서 잘 압출했을 때 나오기 편한 정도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마는 살이 없어서 좀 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뜰 수 있는데 최대한 피부에 밀착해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끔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온 얼굴 풀 페이스를 했을 때 한 5분에서 10분을 넘어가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굴 반쪽을 하고 뒤를 돌아봤는데 지금 보이세요? 이쪽이 원래 아쿠아필링 솔루션, 이쪽이 찌꺼기 나온 거거든요. <laughs> 색깔이 아예 다르죠? 창피하지만 이렇게 됩니다. 네. 지금 이쪽이 뭔가 조금 더 투명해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저자극으로 모든 피부에 할 수 있는 필링이라는 거. 물이 나오기 때문에 좀 시원하고 청량한 느낌이 있어서 여름에 특히나 인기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아하 솔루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해면으로 잘 닦아주고 나서 저는 이 미스트 건으로 여기에 로즈 워터를 넣어서 한 번 더 진정과 수분 공급을 해줘요. 그래서 이것 또한 로즈 워터 향이 은은히 나면서 굉장히 뭔가 릴렉스 해주고 시원하게 수분 공급, 진정 효과를 주죠. 너무 가까이서 뿌리면 막 소나기가 올 수도 있으니까 멀리서 은은하게 뿌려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뭐 3분 정도 충분해요. 이렇게 하고 흡수시켜주고 다음 단계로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수분 에센스랑 그 다음에 알로에베라 젤이랑 그리고 비타민 brightening 마스크까지 잔뜩 바르고요. 이제 electroporation으로 침투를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제형에 상관없이 다 침투가 된다고 했으니까 시간이랑 강도를 정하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너무 세게 하면은 찌릿찌릿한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 지금 1단계인데도 살짝 찌릿찌릿해요. 그래서 너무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조절을 해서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돌기가 살짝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하면서 약간 근육을 풀어주는 기능까지 있네요. 시원해요, 뭔가. 계속 이쪽만 해서 이쪽이 점점 더 갸름해지는 것 같은데 <laughs> 차이 심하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이것도 얼굴 전체에 5분에서 10분 사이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단계 들어갈게요. 다음 마사지 들어가기 전에 이 Y봉으로 리프팅을 시켜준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역시 타임을 맞추고 레벨을 한 다음에 시작을 누르면 되고요. 좀 더 순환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이 목 뒤부터 해주면 진짜 더 리프팅 효과가 좋습니다. 순환도 잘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알로에베라 젤을 듬뿍 바르고 약간 수용성 솔루션으로 하면 전류가 더 잘 통해요. 지금 찌릿찌릿찌릿하고요. 이렇게 딱 걸치게 이렇게 해주면 엄청 시원해요. 여기 광대 밑에도 독소가 굉장히 많이 쌓이잖아요. 이렇게 해주고 양쪽 두 볼이 다 닿아야 전류가 오거든요. 눈가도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딱 여기도 맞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은근히 좀 눌러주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이런 데도 그렇고. 역시 올릴 때 힘주고 내릴 때는 힘 빼고 자연스럽게. 지금 찌릿찌릿한 느낌이 오는데 이게 좀 피부가 얇은 부분 같은 경우는, 그리고 입꼬리가 저절로 실룩실룩 거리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편안하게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조금 더 세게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네, 이렇게 근육을 톡톡톡톡 움직여줘요. 네, 그래서 입꼬리 해도 내가 움직이지도 않는데 막 입술 윗근육이 팔락팔락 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리프팅을 도와준 다음에 마사지를 하고 그 팩을 하면 아쿠아필링 복합기로 멋진 관리 하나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 기계도 옛날부터 있었는데 제가 이걸 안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봤고요. 요즘에는 워낙 기계를 좋은 거를 집에서 사셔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좀 자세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진짜 얼굴 완전 짝짝이다, 그죠? 와, 하하. 마지막 이쪽 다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고요. 모두들 생얼민이 되는 그날까지. No worries, bye bye.